2025년 2026년 세리에 A 다크호스팀 시즌 전망과 주요 변수를 정리해 드릴게요. 다크호스팀 분석. 피오렌티나. 지난 시즌 여러 결승 문턱에서 아쉽게 무산된 만큼 이번 시즌 트로피 기대감이 높습니다. 스테파노 피올리 감독이 복귀하며 재도약 분위기를 조성 중입니다. 핵심 자원인 모이제 케인 중심의 공격력 유지가 기대 요소입니다. 경험과 안정적인 전술 운영을 통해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팀으로 꼽혀요. 아탈란타. 지난 시즌 3위로 마무리하며 강한 경쟁력을 보여줬습니다. 감독 이반 유리치 부임으로 긴 리그 생활의 가스페리니 체제가 종료되는 전환점입니다. 5차적 우승 가능성도 거론되며 옵타 모형에서는 약 11.2%의 우승 확률을 제시했습니다. 예측에 따르면 이번 시즌 평균 3위도 노릴 수 있다고도 예상합니다. 유리치 감독의 현실적이고 수비적인 접근이 팀 운영의 변수입니다. 기존의 공격적 스타일 유지 여부와 새로운 감독 체제로의 적응이 관건이 될 듯합니다. 라치오. 마우리치오 사리 감독 복귀로 재정비 기대감이 존재하지만 전력 보강에 한계가 있습니다. 전력은 크게 변동 없지만 사리의 전술적 역량이 팀 회복의 열쇠로 꼽히고 있어요. 적은 이적 활동에도 불구하고 전술적 변화를 통해 상위권 진입을 노리는 팀입니다. 볼로냐 역시 베테랑과 젊은 층의 조화를 통한 경쟁력 유지가 도전 과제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2026년 세리에 A 다크호스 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좋아요, 쿡슝슝.